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어, 차량은 아우디 A4 모델이고요. 자, MMI 고장이긴 한데 조금 특이한 케이스예요. 지금 보시면 라디오도 되고 소리도 다 나옵니다. 컨트롤 키패드에도 네, 정상적으로 불이 다 켜져 있어요. 근데 자, 미디어 들어가서 저희가 이제 소스로 가보면 블루투스도 안 보이고, 그 다음 에스디 카드, 음, 에스디 카드도 네, 안 보여요. 지금, 어, 씨디 넣고 빼고도 되는데 에스디 카드 인식도 안 되고 씨디도 인식이 안 되고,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기능들이 몇 가지가 안 되고요. 내비게이션 들어가면 십일 퍼센트 상태에서 멈춰 있습니다. 자, 이 고장도 가끔 발생을 해요. 참 아우디는 종류별로 여러 가지 고장이 나죠. 음, 이것도 수리를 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탈거해서 체크하고 수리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자, 아우디 MMI 수리가 모두 끝났습니다. 아까 후방이 잘 안 됐었는데 후방도 일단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요. 자, 이제 미디어 들어가면 주크박스, 에스디 카드, 오디오, 그 다음에 블루투스까지 모두 다 기능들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어, 내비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차량은 하드가 깨져서 하드를 저희가 교체했는데, 이게 지금 쓰리지 플러스라 그래서 십사 년식 아우디 내비는요 십칠 년식까지 공급이 되고 더 이상 공급이 되질 않아요. 쓰지 말라는 얘기죠. 정말 네, 뭐 이 부품에 대해서 너무 신경을 안 쓰는데, 뭐 순정 내비라는 걸 만들어 놨으면 계속 데이터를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는데 십칠 년도에서 끝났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십칠 년도 내비 데이터를 가지고 운행을 하라는 거죠. 뭐 과속 속도 하나도 안 맞고요. 그 다음에 죄다 막 단속 걸리기 일쑤입니다. 그래서 뭐 아우디 타시는 분들, 저도 아우디가 하나 있는데 안 쓰죠. 이 내비 안 쓰고 그냥 다 저 티맵이나 휴대폰 내비 사용하시는 거 하시고 계시죠. 네. 일단 네, 이렇게 정상적으로 다 이제 수리가 끝나서 뭐 내비게이션, 그러니까 블루투스 기능이랑 그 다음에 미디어 기능이 다 살아났고요. 어, 뭐 그냥 두시면 계속 진행이 돼서 더 큰 고장까지 이제 발생이 됩니다. 아까 후방도 전환이 안 되고 이런 경우들이 이제 발생을 했잖아요. 그런 고장으로 점점 더 발전이 되니까 이상이 있으면 빨리 수리하셔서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. 아우디 MMI 수리 전문회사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